있지? 못 들어, 못 들어오겠구나.
아, 아, 못 들어오니까 상관없고 일단은 어, 순삭
일단 바로 따주세요.
네, 대...
해봐야지 뭐.
키르카 선월바 꺾고도 졌어.
응?
키르카가 나 먼저 얼바 꼽았는데 나한테 뒤졌어.
자랑이에요?
나.
아.
야, 오이 있다.
아니, 뭐야. 아니, 처음, 처음 누가 쓴 거야?
오케이, 야, 위에. 랩갓, 랩갓 위에. 천기. 그렇지.
내가 위에.
됐다.
계정 올려. 먹어?
먹었다.
계정 못 먹었다.
아니, 계정 먹었어.
먹었어, 먹었어. 아, 씨.
먹었어? 야, 입 털지 말고 그냥 나가. 그냥 나가. 아프리카 반응 봐야겠다.